여러분, 뉴스나 요즘 세상의 소식들을 들어보면 웃을 만한 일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웃을거리를 찾아야 되나 참 많은 고민들이 들기도 할 텐데요. 우리 좀 옆 사람을 바라보면서 좀 웃어주죠. 요즘 웃을거리 없는 세상 속에 당신이 내 얼굴 보고라도 좀 웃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요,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의 오늘이 나로 행복하길 바랍니다. 함께 인사 나눠주도록 하죠. 난리지 않습니까? 온 세상이 난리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좀 괜찮나 들여다보면 여러분 뉴스 보셔서 다 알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그리 뭐 괜찮진 않고, 여러분 오늘 또 실시간 뉴스를 보니까 자연재해의 가장 치명타를 입을 1위가 우리 아시아라면서요. 뭐 그렇게 보고 나면 야, 세상이 이제 정말 참 혼잡해지겠구나 하는 생각들을 우리가 알게 되잖아요. 어디 웃을 거리가 없습니다. 전부 걱정거리뿐입니다. 그러나 예배 속에서 성도와 함께 나눠가는 말씀 속에서 때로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무거움과 같이 들려지는 순간에도 아, 하나님의 사랑이구나, 하나님의 사랑이구나 하는 깨달음 속에 우리 함께 늘 웃으며 행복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 혹시 가대평가라는 말 혹시 아십니까? 다 잘 아실 텐데요. 내 수준보다 나를 좀 높게 평가할 때 우리는 가대평가라는 말을 씁니다. 얼마 전에 제가 책 한 권을 읽었는데요. 가소평가보다 무서운 게 가대평가랍니다. 가소평가는 자기 스스로 뭔가 그래도 좀 나아지려고 하는 발버둥이라고도 칠 텐데, 가대평가를 해버리는 순간 나는 1밖에 가지고 있지 않는데 10을 가진 사람처럼 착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책에는 이런 기록이 있더군요. 위인전 읽지 마라. 위인전 같은 책들을 제발 읽지 말아요. 그래서 요즘 뭐 유명한 경제학자들이나 아니면 돈을 많이 벌었던 사람들이나 뭐 일론 머스크 같이 나름대로 사회적 지위에 선 사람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의 글들을 읽지 말합니다. 그 사람들의 글을 막 읽다 보면 사람의 마음속에 착각이 들기 시작하는데 결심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나도 이렇게 한번 살아봐야지. 나도 저 사람처럼 한번 돼봐야지. 좋아, 나도 한번 저 사람처럼 그러한 꿈들을 가지고 그러한 일들을 이루어 볼 거야 라는 결심들을 하게 될 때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그게 진짜 자기인 줄 안대요. 자기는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이 될 능력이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런 사람인 줄 착각하고요. 나는 지금 현재 온 나라를 뒤틀 만한 그렇게 흔들 수 있을 만한 능력도 힘도 없는데 그런 사람인 줄 착각한대요. 돈 10억 버는 방법, 그런 책 읽지 말합니다. 그 순간부터 나는 10억 버는 사람인 줄 착각한대요. 내가 지금 하는 정도만 하면 되는 줄. 그래서 여러분 그 책을 읽어가면서 포지션을 다시 한번 재정립해야 된다, 막 이런 이야기들이 기록이 있었는데 말이죠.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에 세상의 신앙이 왜 무서운 줄 아십니까? 정말 주옥 같은 말씀들이요, 유튜브만 틀면 얼마나 많이 쏟아지는지 모릅니다. 주옥 같은 말씀들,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잘 쪼개고 그것을 잘 해석해서 성도들에게 가장 양질의 음식들이 얼마나 잘 제공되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이 세상이요, 정말 복받은 세상 같이 느껴지세요? 그렇지 않아요. 정말 위험한 세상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위대한 말씀들이 성도들의 마음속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도들의 귓가에 막 들려지기 시작할 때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예레미야와 같은 삶이 내 삶과 같이 느껴지고, 저기 모세와 같은 삶이 내 삶과 같이 느껴지고, 사도 바울이 살아갔던 삶의 흔적, 나도 한번 그렇게 살아봐야지 결심하는 순간 내가 그런 사람인 줄 압니다. 그래서 위대한 하나님의 말씀, 놀라운 설교자들의 설교 음성들이 막 쏟아져 갈 때에 내 현실은 1도 없는데 그 말씀을 들음으로 마음이 뜨거워져서 나 한번 그렇게 살아보리라 결심한 내가 진짜 나인 줄 착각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의 홍수의 시대입니다. 정말 좋은 말씀들, 정말 하나님의 위대한 말씀들이 잘 선포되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유의 깊게, 주의 깊게 봐야 할 것이 뭐냐면 그 말씀과 나는 얼마나 동떨어져 있는가예요. 그 말씀의 은혜와 나의 현실은 얼마나 동떨어져 있는가, 그걸 보며 자기를 깨달아야 할 텐데 그 말씀을 들으며 결심했던 나를 자기로 착각하는 순간 오늘과 같은 현실이 일어납니다. 우리 함께 보시겠습니다. 베드로의 이야기입니다. 함께 보도록 하죠. 33절과 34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 저저번 주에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눴습니다. 베드로는요, 예수님 부인하지 않겠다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네가 나 부인할 거야 라고 말할 때 베드로는 말합니다. 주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부인해도 나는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때 예수님 말하잖아요. 넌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할 거야. 근데 문제는 뭔 줄 아십니까? 그 뒷절인데요. 베드로가 주님, 나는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막 손사래 치고 있을 때 예수님이 너 나 부인해 라고 말하면, 여러분 35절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예수님이 넌 나를 부인할 거야 라고 말하면 베드로가 그렇게 혼나는 모습을 보면서 제자들은 돌아봐야죠. 나도 부인할 만한 사람인가?
나는 지금 부인할 만한 사람인가? 자기 자신을 좀 더 성찰하듯 돌아봤어야 될 텐데, 여러분 지금 제자들이 뭐라 그럽니까? 베드로가 나 안 부인합니다 말하자 제자들도 모두 다 함께 일어나 나도 안 부인합니다 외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은 너희는 나를 부인할 거라 말하는데 베드로도 그 외 11 제자도 함께 일어나서 나는 안 부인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시기 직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히자마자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들의 결심과 현실은 너무 동떨어져 있었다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의 위기가 바로 여기서부터 찾아옵니다. 신앙의 가장 큰 위기는 내 마음속에 먹고 있는 결심, 그것을 현실의 나라고 착각하는 순간 내 신앙이 하나님 앞에 정말 올바로 서 있는 것처럼 느껴져 버려요. 내 마음의 결심, 내 마음의 색깔, 내가 원하는 것, 나는 하나님 앞에 부인하지 않을 겁니다. 이건 내 마음의 결심이죠. 그러나 이것을 나로 착각하는 순간 현실의 진짜 나의 신앙을 돌아볼 능력이 없어요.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넘어졌습니다. 어제도 넘어졌습니다. 현실은 매일매일 넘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에는 안 넘어질 거야 라는 결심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진짜 자기인 줄 알아요. 이걸 한마디로 신앙의 과대평가입니다. 자기의 신앙을 너무 과대평가했습니다. 제자들도 자신의 신앙을 너무 과대평가했습니다. 도망칠 거잖아요. 도망쳤잖아요. 아무 시험도 없었는데 예수님이 잡히는 걸 보자마자 도망쳤잖아요. 그게 자기 신앙 대 실제이고 현실인 거예요. 여러분, 제가 학교에서 있다 보면요, 평가하는 자리에 서잖아요. 학교에서는 이제 평가를 하게 되거든요. 아이들이 시험을 치고 나면 저는 평가하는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그럼 평가를 쭉 하게 되면요, 아무리 봐도 얘는 정말 높은 점수를 절대 못 받을 친구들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저는 C를 줍니다. 그래서 성적표를 쫙 평가에서 나눠놓고 나면 학생들이 전화가 올 때가 많아요. 전화 와서 묻습니다. 교수님, 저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아, 그래요? 저 정말 최선을 다했거든요. 그래요. 제가 할 수 있는 힘을 다했다고요. 아, 그래요? 근데 왜 C입니까? 그리고 여러분, 저는 아, 내가 평가를 잘못했나? 좋습니다. 봅시다. 하고 여러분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험지를 쫙 펼쳐둘 거 아닙니까? 아무리 들여다봐도 C예요. 내가 C를 준 건 다행이라 여겨질 만큼 못했어요. 그런데 그 친구는 울어요. 억울합니다. 너무너무 억울합니다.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수고롭게 했는데, 최선을 다했는데, 교수님 다시 한 번만 봐주십시오. 다시 보자. 그래. C인데. 아니 교수님, 말이 되지 않습니다. 난 얼마나 힘껏 다 했는데요. 다시 한 번만 봐주십시오. 그래, 보자. 다시 한 번 더. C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실을 모르는 거예요. 그에겐 최선이었겠죠. 그 나름대로 나는 힘을 다했다 말할 수 있겠죠. 그러나 B뿔을 받은 친구, B를 받은 친구, A를 받은 친구, A뿔을 받은 친구들은 얼마나 수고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들을 깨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기다려봐봐. A뿔 받은 친구 시험지를 보내줍니다. 너가 봐. 그리고 그걸 가만히 보면 전화를 끊습니다. 자기도 인정하는 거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실을 제대로 직시하지 못하면, 내 수고에만 집중하게 되면요, 내가 하고 있는 일에만 집중하면요, 난 당연히 A뿔을 받아야 될 사람이겠죠. 내 마음의 결심에만 집중하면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한번 살아봐야지 라고 내 마음 먹음에만 집중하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모두 다 함께 전부 다 A뿔 받을 수밖에 없는 학생이겠죠. 그러나 여러분, 평가는 누구에게 있냐면 하나님에게 있어요. 내 마음의 결심과 상관없이, 오늘의 나의 마음의 결단과 상관없이 저와 여러분을 평가하실 이는 우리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며 흡족히 여기는 신앙의 길, 그 기준이 어딥니까? 그 기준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 기준을 어떻게 하는 것이 올바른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한 가지를 꼭 기억해 주십시오. 내 신앙에 어느 순간에도 만족하지 마십시오. 오늘의 나의 신앙의 실천에 어떤 순간에도 만족하지 마십시오. 오늘의 나를 돌아보며 나는 그래도 오늘 신앙 안에서 열심히 살았어, 만족이 찾아옵니까? 사탄의 유혹입니다. 오늘 내가 나의 신앙을 돌아보며 그래도 하나님 나 너무너무 잘했죠, 나는 마음이 찾아오십니까? 여러분, 그거 내가 만들어 놓은 가대평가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모두를 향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고 계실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신앙을 만족합니까? 그것을 만족하는 순간요, 넌 나를 부인할 거야 라는 말이 안 들립니다. 그래서 주님, 나는 주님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라는 말밖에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조금 더 솔직해지자고요. 어제 우리 다 부인했잖아요. 부인하지 않으셨습니까? 저는 부인했습니다. 어제요, 학교에서 전도를 하는데요, 저는 열심히 땀 흘리면서 전도했습니다. 근데 옆에 한 목사님이요, 다른 친구들하고 이야기하면서, 믿는 친구들, 그것도 예수님 잘 믿는 친구들하고 이야기하면서 2시간 정도 그 자리를 다 차지하고 계신 겁니다. 속에서 막 불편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제 마음에 전도를 하고 있는 중에도, 제 입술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중에도 이 마음 한구석에 미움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거 괜찮은 건가요? 정말 이게 시험 들지 않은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사람의 모습이 맞나요?
다 끝내고요, 돌아보니 난 오늘도 졌구나. 난 오늘도 내 신앙의 싸움에서 또 졌구나. 주님, 복음을 머금는 내 입술과 달리 제 마음엔 또 미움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매일매일 져요. 우리 신앙은 그리 완벽하지 않아요. 우리의 오늘은 하나님 앞에 자랑할 만큼 대단한 신앙이었던 적이 없어요. 우리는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 보시기에 참 예쁜 신앙을 한 적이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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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찬양의 가사엔 지금껏 내가 한 일을 누굴 위하여 했는가 돌아보고 돌아보니 또 돌아보고 돌아보니 다 가룟 유다와 같은 모습뿐이었구나 고백하는 찬양이 나오는 겁니다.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다 마음 먹는 우리와 달리 우리는 매일매일 부인하며 살아갑니다. 우리 신앙을 절대 과대평가할 수 없습니다. 오늘 기도를 놓치면 우리는 무너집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면 우리는 또 무너질 겁니다. 오늘 내가 좀 더 주님 앞에서 올바른 신앙으로 살고자 우리의 신앙을 주님께 드리지 않으면 오늘 밤에라도 여러분, 우리는 또 무너지는 신앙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증언하면요, 이 말씀을 증언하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 모두 무너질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죄책감에 시달리십시오. 그런 이야기를 전달하고자 하는 건 아닙니다. 깨어서, 늘 깨어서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사람들이 되어달라는 부탁인 겁니다. 우리가 잘하고 있다, 난 괜찮다 여기는 순간 잠들 수밖에 없을 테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금만 더 깨어서, 조금만 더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더 깊이 다가가 달라는 부탁이에요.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 돌이켜보고 또 돌이켜보면 그리 많지 않았어요. 저는 아직 나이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만 이번에 천안을 타고 올라가면서요, 차에서 막 운전을 하면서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3시간 동안 눈물이 마르질 않는 겁니다. 그리고 돌아보니 주님 앞에 서 있는 날이 그리 많지 않아요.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많이 울게 됐냐면요, 저 어린 시절에 저는 잘 모르지만 병이 들었었답니다. 죽을 목숨이었대요. 차를 타고 올라가면서 문득 그 생각이 드는 겁니다. 아, 진짜 난 거저받은 두 번째 인생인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는 사람이라 그랬대요. 죽어야 되는 게 마땅했대요. 병원에선 치료가 안 된다 그랬대요.
근데 저는 돌아보니 초등학교를 경험했습니다. 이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어린 나이에 아기의 모습 속에서 아무것도 경험하지 못한 채 죽어야 되는 게 마땅했던 제가 초등학교를 경험했어요. 주님이 주신 두 번째 은혜인 겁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놀라운 경험의 축복인 거예요. 중학교를 다녔어요. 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고등학교를 다녔어요. 그러다 보니 꿈꿨던 목사가 되기도 했어요. 아, 원래 내게 아닌데, 난 원래 죽어야 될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구나. 나 목사로 살게도 되었구나. 그리고 나서 보니까 여러분, 저 아빠도 됐어요. 아기가 돼서 태어나자마자 죽어야 된다 했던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공짜로 그걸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제게 주신 놀라운 은혜예요. 그러다 보니 여러분, 학교 올라가면서 왜 울었겠습니까? 아, 나 그러다 보니 교수도 됐구나. 이게 무슨 은혜인가? 왜 하나님은 내게 이러한 것들을 공짜로 막 주고 계시는 것인가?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울면서 드는 생각이요, 우룡아, 너 얼마 안 남았어, 너도. 그러니 내가 너에게 거저 준 다시 준 생명, 내가 너에게 거저 다시 준 생명, 그거 제발 헛되게 쓰지 마라. 여러분, 그 은혜가 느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얼마 안 남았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이에요. 내 것이 아니라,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이 얼마 남지 않은 시간입니다. 그래서 부탁드려보고 또 부탁드려보는 겁니다. 잠들고요, 때로는 교만에 쌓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저도요 참 목회 오래 하면서 나름대로 얼마나 교만한 시간들을 보냈는지 모릅니다. 이 정도 사역하면 훌륭한 목사였지 않았을까? 이렇게 아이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있으면 이거 하나님께 칭찬하지 않으셨을까? 내가 이 정도로 하나님 앞에서 헌신하며 살아냈으면 하나님이 나를 보며 복 주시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들이 제 안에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몰라요. 지금 여러분 매일매일 회개하며 살아갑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왜 그랬을까? 이 모든 것이 저의 영혼을 잠들게 하는 사탄의 덫임을 몰랐던 거예요. 깨어있지 않았던 거예요. 내가 했던 행동들, 모습들, 그것이 저의 교만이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종인 줄 착각하고 살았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잠들지 마십시오. 어떤 순간에도 늘 깨어있십시오. 우리의 신앙에 만족하지 마십시오. 오늘을 아무리 열심히 살았다 한들 우리에겐 내일이 주어집니다. 오늘을 아무리 힘껏 살아냈다 한들 저와 여러분에겐 여전히 내일이 있습니다. 그러니 내일 또 깨어 살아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좀 말씀을 정리해 가기를 원하는데요. 보통 사람은 한 번 생명을 하나님께 부여받지 않습니까? 저는 하나님께 이번 월요일 주일이지요. 주일 밤을 마치고 차를 타고 올라가며 기도하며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보통의 사람은 한 번 하나님께 생명을 부여받습니다. 그러나 저는 두 번 부여받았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셨고 죽을 자를 살리셔서 두 번 생명을 주셨는데 이것조차도 내 건 줄 알고 살고 있는 이 교만한 사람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다시 다잡아 보았습니다. 내가 당연히 초등학교를 졸업할 자가 아니라 경험하게 해주신 거구나. 내가 당연히 중학교를 경험할 수 있었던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경험케 하셨구나. 내가 당연히 아빠가 될 사람이 아니었고 난 이렇게 하나님께 다시 은혜를 입은 자였구나. 하나님이 저에게 경험시켜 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늘 깨어서 진짜 하나님의 나라를 사랑합시다. 하나님 앞에서 어떤 순간에도 우리의 모습이 자랑되지 않길 바랍니다. 베드로처럼 주님, 나는 그러지 않을 것입니다. 당당히 말하는 자부심이 우리 안에는 철저히 부서지길 바랍니다. 또 부서지고 또 부서져서 하나님 앞에 내밀 것 없는 우리가, 그렇습니다 주님, 나는 주님을 부인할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나는 베드로처럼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주님을 부인하지 않을 겁니다. 당당한 목소리가 내 내면 안에서 매일매일 들끓어오르나, 그러나 주님, 나는 또 부인할 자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의 은혜여, 하나님의 성령이여, 내게서 떠나지 마옵시고 나는 사탄의 덫에 빠지지 않게 하십시오. 늘 깨어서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함께 걷는 모든 교회와 성도가 되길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길 속에서 어떤 순간에도 우리의 자랑도 우리의 교만도 나타나지 않게 하옵소서. 더 겸손히 주를 알게 하시고 더 겸손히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되 주님 앞에 충성된 자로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내도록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귀한 모든 성도님들 위해 성령의 단비를 내리시사 하나님 한 영혼 한 영혼 모두가 살아나 주의 영광과 은혜를 알게 하옵시고, 우리는 매일매일 깨어나 사탄의 덫에서 살아나 하나님 영적인 깨어남 속에서 하늘의 영광을 보며 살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 귀한 모든 성도님들의 영혼 영혼들을 살려주시기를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찬송가 452장 우리 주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보아 끼잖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지금서 우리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참 뜨거운 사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이 실제로 표현되지 못하는 많은 실수들을 드러냅니다. 지금서 우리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바와 같이 그것을 삶으로 드러낼 수 있는 주의 사람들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마음과 삶이 일치되게 하시고 또한 그것이 일치되었다 하여 우리의 자랑이 되지 않게 허락하여 주소서. 늘 겸손히 주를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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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찬양 가운데 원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여, 이 시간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은혜와 영을 더하여 가시사 하나님의 나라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의를 바라보며 하나님 날마다 주의 의와 주님의 말씀을 알게 허락하여 가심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우리는 실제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신앙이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주님 앞에 올바름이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떤 순간에도 주님의 나라를 알게 하시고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의 온전함을 알아 하나님 우리는 실천하며 살아내시는 귀한 자들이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여호와라 다바야마 역사에 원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드러낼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마음먹음을 넘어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낼 것입니다. 주 여호와여, 우리 모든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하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을 일으키는 교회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고 이 시간 모든 기도하는 자들의 영혼이 살아나 하나님의 은혜 앞에 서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리를 열어 남아있 이름이 길리리 디비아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 신앙은 마음과 삶이 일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모든 열매가 하나님 앞에 아름다움이 되게 하옵시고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흡족한 열매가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여, 그러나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연약하여 매일매일 쓰러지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오니 주여, 우리 모든 성도 위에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우리는 매일매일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성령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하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모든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성도의 마음에 성령의 깨어남이 있을지어다. 악함과 더러움이 떠나갈 것이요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히 임할지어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할지어다. 주님, 그러므로 모든 자들 영혼이 살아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되 모든 마음을 삶으로 드러내며 주의 말씀 따라 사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함께 하심 너무나 너무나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